부산역 도착! 이제 떡볶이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이번 떡볶이 여행지는 바로 부산입니다. 그래서 오늘 먹을 떡볶이는 어디냐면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미쳤다 진짜. 이게 뭔 일이야.
이렇게 긴 웨이팅이 있는 집은 부산 영도구에 있는 유명 분식 맛집 백설대학입니다. 사실 이 집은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방문했었거든요. 근데 올 때마다 영업 안 함, 또 영업 안 함, 또 영업 안 함, 무슨 악연이 있는지 한 5번 이상 허탕 쳤어요. 심지어 이번 영상의 오프닝은 24년도 10월달이었는데 그때도 역시나 허탕 치는 바람에 얼마 전 12월에 재도전 후 이렇게 겨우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쉽지 않았어요. 저 정말 열심히 발로 뛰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10월에 제가 어떤 콘텐츠로 방문했냐면 부산에서 지역흥행 콘텐츠 중 택시기사님들이 뽑은 맛집 택슐랭 가이드라는 맛집 콘텐츠가 있더라고요. 그중 백설대학이 선정되었길래 오, 백설대학이랑 거기에 뽑힌 다른 맛집들을 소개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바로 부산으로 달려왔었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더 재미있게 시청하시려면 잠시 과거로 돌아가야 합니다. 때는 24년 10월입니다. 이날은 택슐랭 콘텐츠를 찍기 전날이고 배를 든든하게 채울 겸 부산하면 국밥, 아점으로 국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그렇게 선택한 국밥집은 서면역에 있는 송정 3대 국밥이었어요. 각종 매스컴 출연과 더불어 4천여 개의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저의 발걸음을 이끌었었죠. 들어가자마자 근본 따로국밥 9,000원짜리 주문했고요.
감사합니다.
기본 밑반찬은 김치, 부추에 밀면까지 같이 나왔습니다.
아니 후기에서 양 많아서 남겼다던데 살짝 아쉬운데요?
본격적으로 부추 듬뿍 넣어 먹을 태세를 갖추고 바로 한번 먹어봤는데 맑게 끓인 국물 맛이 매력적인 무난 깔끔한 국밥 맛이었습니다.
솔직히 쏘쏘한데?
면까지 넣어서 이것저것 먹었는데 곱빼기로 시킬 걸 하는 후회와 함께 포만감이 아쉽더라고요. 제가 솔직히 양이 엄청 많은 건 아닌데 부산 와서 이렇게 첫 끼를 마치는 건 참을 수 없어서 계산 후다닥 하고
커피랑 누룽지 2개 먹을래. 안녕히 계세요.
사탕까지 야무지게 챙겨 나왔습니다. 이렇게 에피타이저 격으로 위를 달래놨으니 더 이상의 실패는 허락할 수 없어 폭풍 서칭을 통해 근처에 있는 미슐랭 선정 중식집을 찾아왔어요. 그런데 멀리서부터 웨이팅하는 사람들로 맛집 아우라가 빡 느껴지더라고요.
와, 사람 진짜 많은데?
제 앞에 웨이팅만 무려 13팀이 있었고 메뉴는 선주문이라서 마파두부 볶음밥, 가지튀김, 우육면이 포함된 2인 세트에 클래식 바오까지 주문했습니다.
와, 50분 기다렸는데 그래도 들어오자마자 음식이 바로 나오네요. 얘가 클래식 바오, 이게 가지튀김. 바로 나와서 좋다.
우육면 많이 뜨겁습니다. 조심히 드세요. 사이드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마파두부랑 볶음밥이 나와야 되네. 왜 이렇게 많이 시켰지? 너무 좋은데?
이어서 마파두부와 볶음밥까지 나왔고 가지튀김부터 먹어봤는데요.
와, 진짜 맛있다. 가지튀김 인생격이다.
그렇게 저는 말없이 흡입하기 시작했고요. 빠르게 본론 총평으로 넘어가자면 이 집은 찐입니다. 두 번 찾아올 의향이 있는 곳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상당히 만족스럽게 먹었어요. 중식임에도 음식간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감칠맛은 살아있는 것이 음식을 깔끔하게 잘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 클래식 바오는 이 정도 두께의 고기가 이렇게까지 부드러울 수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우육면 역시 군더더기 없이 담백 깔끔 시원했고 마파두부 볶음밥은 밥알 고슬고슬 살아있는 제대로 만든 중식집 스타일 볶음밥이었습니다. 심지어 가지튀김은 바삭함은 말해 뭐해 기름 컨디션하며 소스 등등 전부 완벽했기에 이 집은 무조건 먹어야 해요.
클리어!
저는 식사의 마무리가 무조건 달달하게 끝나야 하기 때문에 바로 달달구리 먹으러 왔고요. 이 당시 던킨 두바이 도넛이 엄청 유행했을 때라서 돌고 돌아 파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한 입 먹어봤는데 와, 그동안 먹어본 두바이 스타일 라인 중에 최고였어요. 진한 초콜릿에 고소한 피스타치오 맛과 카다이프 식감이 제대로 살아있더라고요.
이거 직접 만드신대요, 매장에서. 뭐 어떻게 하나 만드시지?
이렇게 간식까지 든든히 먹고 미팅까지 마친 뒤 하루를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다음날 본격적으로 택슐랭 여행을 출발합니다.
갑자기 피디님이 What's in my bag 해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유산균이랑 애사비가 있고요. 그리고 가방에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오즈모 3랑 액션 캠이에요. 그리고 포켓에는 효소랑 거즈, 감기약이 있습니다. 이게 다예요. 저는 진짜 뭐 안 들고 다녀요. 끝!
안녕. 일로 와봐. 너무 예쁘다. 혹시 기다리는 사람들인가? 와, 대박. 웨이팅이네. 미쳤다. 맛집 맞나봐요, 여러분. 국밥이니까 회전율 빠르겠지?
아, 그리고 택슐랭 가이드에 대해 잠시 소개하자면 경력 10년 이상의 베테랑 택시기사님 200여 명이 추천한 식당 중 상위 28곳을 기재한 부산 맛집 가이드입니다. 부산의 중구, 서구, 동구, 영도구의 맛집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에서도 지역을 가리지 않고 최고의 맛집 9곳에는 동백 스타마크가 있어요. 저희는 백설대학을 제외하고 이 9곳 중 몇 군데를 선정해 먹어볼 예정인데 첫 번째 끼니는 뻔하지만 빠질 수 없는 국밥, 부산역 3분 거리의 본전 돼지국밥에 도착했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사람도 많고 연예인 사인회 사진들로 수두룩 빽빽이더라고요. 밑반찬은 부추무침, 양파, 고추, 마늘, 겉절이가 나왔고 저는 메뉴판의 첫 번째 돼지국밥을 주문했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많은데? 닭육수 같다.
이 집은 맑은 국물에 맛은 닭곰탕의 감칠맛이 팍 올라오더라고요. 마치 돼지국밥과 닭곰탕 그 중간쯤의 맛이랄까요.
아, 맑고 깔끔하다. 사실 제가 어제 부산 오자마자 국밥을 먹으러 갔거든요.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생각보다 제 입맛에는 안 맞았어요. 그래서 되게 아쉬웠는데 여기는 괜찮네요. 맑고 깔끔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제가 부산에서 국밥을 자주 먹으러 다녔는데 합천 돼지국밥이라고 그 집이 레전드였어요. 거기는 조금 더 무겁고 녹진한 맛이에요. 김치 젓갈 냄새 엄청 진하다.
이쯤 밥도 말아서 이번엔 전구지도 좀 넣어줬더니 역시 국밥은 이런 빛깔이 나와줘야죠.
아, 너무 좋다. 부추 맛있다.
고기며 겉절이며 국밥이며 야무지게 먹으니까 속이 싹 풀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부산 10여철이 올 때마다 맛집이라 소문난 돼지국밥집 여러 먹어봤는데 솔직히 이 집이 진짜 너무너무 맛있으니까 꼭 와야 된다 이 정도까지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깔끔한 국물과 닭곰탕스러운 감칠맛이 특징으로 부산역 근처에서 먹을 만한 맛집인 건 확실했습니다. 다만 국밥 취향은 개개인별로 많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잘 먹었다.
계산하고 나서 향한 곳은 두 번째 택슐랭 맛집 고관함박집입니다.
여기는 눈에 안 뗄 수가 없겠다. 간판이 진짜 크네. 오, 자리 있다.
매장에 들어가 메뉴판을 봤더니 뚝배기 함박, 파스타 함박, 고추 함박, 유산슬 함박 같은 신박한 퓨전 함박 메뉴가 눈에 띄더라고요. 그리고 함박을 튀긴 고관가스라는 메뉴도 있었는데 이게 제가 택슐랭 사진에서부터 너무 맛있어 보여서 꼭 먹고 싶었던 메뉴라 고관가스의 오리지널 메뉴인 뚝배기 함박을 주문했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이게 고관가스인데요, 여러분. 함박 스테이크를 돈가스처럼 튀겨서 소스랑 같이 내주시는 메뉴입니다. 사이드로는 감자튀김이랑 밥이랑 샐러드랑 오이고추도 있네요. 와, 이게 8,900원이면 푸짐하네요. 먼저 수프로 위보 좀 하고요.
이게 뚝배기 함박입니다. 피디님이랑 나눠 먹으려고 2개 시켰어요. 와, 자를 때부터 엄청 묵직함이 느껴졌어요. 와, 진짜 두껍다.
이번엔 고관가스도 방갈해봤는데 와, 비주얼 좀 보세요. 진짜 폭력적이죠.
와, 속이 고기로 꽉 차있네요.
먼저 샐러드로 위보부터 하고 뚝배기 함박 먹어봤는데
와, 맛있는데? 이 함박 육즙이 살아있고 소스랑 진짜 잘 어울려요. 소스가 약간 데미그라스 소스 느낌인데 과하게 달지 않아서 고기 맛이 잘 살아있습니다. 진짜 여기는 한 입만 먹어도 느껴지네요. 맛집 맞습니다. 무채도 맛있어요. 무채도. 색깔만 봐도 맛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번엔 고관함박. 맛있어. 먹어봐요, 피디님. 지금 이 밑부분이 소스에 닿아 있는데도 바삭함이 살아있어요. 이거 소스 맛도 진짜 잘 내셨다. 달달함과 상콤함의 밸런스가 진짜 완벽합니다. 과하지 않아요. 이 맛은 남녀노소 싫어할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집은 친구랑 와도 부모님 모시고 와도 웬만하면 누구나 만족할 만큼 호불호 없이 맛있는 집입니다. 가격도 괜찮고 양도 적당하고 특색도 있고 전반적으로 만족도 최상이었어요. 우리 부산 기사님들 덕분에 맛집 하나 건졌습니다.
벌써 막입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감자튀김이나 밥 조금만 주셔도 되니까 이 함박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플레이팅에 오이고추도 하나 같이 나왔길래 고추로 입가심하며 깔끔하게 마무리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고관 함박이었고요. 이제 대망의 백설대학인데요. 여기서부터 버스로 30분은 더 들어가야 하는 곳이라 네이버 지도에서 영업 중인 걸 확인했음에도 혹시 몰라 전화를 걸어봤는데요.
여보세요?
예, 예.
혹시 백설대학인가요?
예, 맞아요.
오늘 영업하시나요?
아, 오늘 뭐 공사한다고 내려오셔야 돼요.
아, 오늘은 안 돼요?
예, 오늘 공사한다고.
네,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나 여기랑 악연이 있나? 갈 때마다 진짜 부산 와서 여기 몇 번째 시도하는지 모르겠는데 몇 년 동안 한 번도 타이밍이 맞은 적이 없어요. 심지어 오늘은 공사하신대. <laughs> 아, 나 울 거야. 저는 다시 부산역에 왔고요. 이번에도 백설대학 못 먹고 서울로 올라갑니다. 다음에 기약할게요. 안녕. 아, 진짜 또 왔어 부산. 어느덧 겨울이 됐습니다. 심지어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여러분. 저는 크리스마스 이브 날 떡볶이 먹으러 부산을 <laughs> 왔습니다. 아, 백설대학 아주 그냥 나랑 무슨 인연이 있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로. 가보자고.
그렇게 해서 드디어, 정말 드디어 백설대학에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진짜?
What the hell이다.
말도 안 돼. 이게 평일 11시 반 상황이 맞냐고요. <laughs>
내부 테이블은 한 7개 정도 되는데 이 집 시스템이 손님들을 한 번에 받고 음식을 한 번에 내주신 다음 다 치우고 나서야 다음 사이클을 받으시더라고요. 한 사이클이 최소 20, 30분 정도 걸리는데 저는 세 번째 사이클에 들어가서 약 1시간 반 정도 기다린 후에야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밖에서 창을 통해 조리되는 모습을 직관할 수 있었는데 겨울날 새빨간 떡볶이, 뜨거운 어묵 국물은 진짜 고문 아니냐고요. 너무너무 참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김밥 싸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건 진짜 진기명기더라고요. 손이 빠른 건 둘째치고 한 번에 20줄 정도를 놓고 썰어내시는데 정말 살다 살다 이렇게 김밥 써는 광경은 처음 봤습니다. 참고로 이 집은 생활의 달인 우동으로 나오셨다고 하던데 김밥의 달인으로 다시 출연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참깨 뿌리시는 모습도 정말 예술이더라고요.
우리 드디어 우리야. 들어가요?
예, 앉아봐라.
자, 드디어 매장에 들어올 수 있었고요. 메뉴는 김밥 두 종류와 떡볶이, 만두, 우동류 등등이 있더라고요. 가격대는 요즘 동네 분식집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11시 30분부터 2시까지는 주차 단속 안 한다고 친절하게 쓰여 있더라고요.
아니, 메뉴판에 이런 거 써있는 거 처음 봤어. <laughs> 사장님, 저희 만두 떡볶이 하나, 참치김밥 하나, 쪼르동 하나, 비빔쫄면 이렇게 주세요.
쫄면. 자, 쫄면 1,000원, 참치가 만원에.
저 지금 메뉴 4개 시켰어요. 다 시키고 싶은 거 참았어. 아, 그냥 다 시킬까? 억울해서 안 되겠어요.
음식은 거의 바로바로 하나씩 나왔고요. 특히 재밌었던 건 아드님이신지 산타 복장을 입고 서비스도 주시더라고요.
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도 주셨어요. <laughs> 기분 짱이다. 와, 드디어 영접한다. 백설대학. 아, 이런 맛이었구나. 아, 이 몇 년 묵은 채증이 내려가는 거야.
떡볶이 맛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직관적인 편이었습니다. 설탕, 고춧가루, 어묵국물 베이스에 감칠맛이 느껴졌는데 이날은 바쁘셨는지 양념 숙성이 덜 되었던 건 아닐까 싶더라고요. 단맛과 고춧가루 맛이 잘 융화되지 않아 약간 아쉬움이 남았어요. 이번엔 토핑으로 올라간 군만두도 먹어봤는데
만두랑 잘 어울린다.
다음으로 이 집의 시그니처라는 쫄우동까지 영접했습니다.
와, 이거 뭐냐? 와, 익숙한데 신선하고.
국물 제형은 전분물 편 것만 걸쭉하고 맛은 수제비 국물 같기도 하더라고요. 비주얼은 꽤 자극적으로 보였는데 간장맛 빡! 감칠맛 빡! 이런 맛 아니고 시원한 맛이 묵직하게 넘어가는 게 특징입니다.
아, 여기 녹진한 국물이 찐이다.
그리고 이 집 오면 이것만은 무조건 먹어야 한다는 참치김밥까지 영접해봤는데
이 김밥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나 오이 들어간 김밥 진짜 좋아하는데 김밥에 오이가 있었어. 너무 맛있다. 오이 덕분에 맛이 훨씬 시원하고 상큼해요. 뭐야, 완전 내 취향이잖아.
아, 정말 이 집은 김밥이 찐이더라고요. 특히 김밥 안에 유부가 들어갔는데 이게 짭짤달달하게 절여져서 맛의 포인트를 살려줍니다. 거기에 듬뿍 올라간 참깨 고소함까지 더해지니 기다린 보람이 약간은 충족되는 느낌이었어요. 이 집 오시면 김밥은 무조건 드셔야 합니다.
근데 이거는 떡볶이 찍어 먹어도 물론 맛있지만 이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김밥이 찐이네. 개인적으로 저는 떡볶이보다 이 쫄우동보다 김밥입니다. 김밥 하나 더 시켜도 되나?
진짜 너무 배고파서 정말 폭풍흡입했습니다. 그나저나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저 분명 메뉴 4개 시켰거든요? 근데 3개만 먹고 있죠. 사실 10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피디님께서 나오지 않은 쫄면 행방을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네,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웨이팅하면서 사장님 스타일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엄청 솔직하면서 유머러스한 타입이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배고파서 욕심껏 4개나 시켰는데 결론적으로 3개로도 둘이서 너무 잘 먹었어요. 그리고 사장님 말씀대로 이 집은 김밥이 제일 맛있습니다. 김밥은 포장도 가능하고 소량 포장하는 건 줄 안 서도 된다고 하니까 근처 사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자, 그렇게 저희도 맛있게 먹고 기분 좋게 나왔고요.
먹고 나와서 지금 거의 한 2시 됐거든요, 여러분. 2시가 넘었는데도 사람이 저렇게 많아요. 이게 말이 되나? 아, 근래 들어 역대급 웨이팅이었다.
그나저나 부산까지 왔는데 이렇게 택슐랭 여행을 끝내긴 뭔가 아쉽잖아요. 마지막 코스는 왠지 중식이 땡겨서 마무리로 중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택슐랭에 선정된 중식집 중에서 유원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 간짜장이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할 것도 없이 아무따 바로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 집에 또 한 가지 특별한 메뉴를 발견했는데 광동면이라고 중국 광동지방 요리인데 부산이나 경상도 쪽에서만 즐길 수 있는 별미라고 해서 간짜장이랑 광동면을 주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간짜장 빛깔만 봐도 찐이다. 그리고 계란 후라이. 감사합니다. 아니 이건 뭐야? 태어나서 이런 음식 처음 먹어봐요. 간짜장은 이렇게 수분기 없이 잘 볶아줬어요.
소스 넉넉하게 넣어 잘 비벼주었는데 와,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니죠. 바로 한 입 야무지게 먹어봤습니다.
맛집이다.
제 리액션 덤덤한 거 보이시죠? 이건 진심 놀라웠기 때문이에요. 여기 진짜 맛있더라고요. 간짜장이 너무 맛있어서 이 광동면도 기대 품고 잘 비벼서 한 입 먹어봤는데
오, 울면을 빨갛게 걸쭉하게 먹는 느낌이다.
해산물도 약간 들어있고 딱 별미로 먹기 좋은 메뉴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특히 간짜장이 진짜 맛있었어요.
아, 여기 진짜 간짜장 미쳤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집에서 무조건 간짜장이에요. 여기 간짜장은 서울에서 비빌 데 없고요. 그냥 제가 먹어본 간짜장 중에 1등인 것 같아요. 부산역 부근에 차이나타운에서 먹은 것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데요.
이렇게 중식까지 야무지게 먹으면서 택슐랭 맛집 투어는 드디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근데 이대로 끝내기 뭔가 아쉽잖아요. 제가 부산에서 KTX 타기 전에 항상 들리는 후식집이 있는데 여기 팥빙수는 진짜 무조건 꼭 드셔야 돼요.
진짜 오랜만에 왔어. 여기 팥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저처럼 팥 좋아하시는 할매 입맛 가지신 분들은 여기 한번 와보세요. 본맛.
자, 그래서 이렇게 길고 험난했던 부산 택슐랭 투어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준비하고 맛집들을 하나하나 직접 다니면서 찍고 먹고 느끼고 기다렸던 여정이었기에 이 영상이 여러분의 부산 여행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맛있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감사합니다.